B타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 BMW Genius 신도훈입니다. 일단 현재 시각 11월 5일 금요일 오후 6시 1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퇴근을 딱 하려는 순간에 상품 정보가 날라와가지고 프리뷰를 해드리려고 카메라를 바로 켰습니다. 속도가 생명이니까요. 일단 오늘 알려드릴 차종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M3, M4, 그 다음에 M440i, 마지막으로 4시리즈 그랑쿠페 모델입니다. 자, 그러면 M3, M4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The New M3, M4가 출시가 됩니다. 컴페티션 M xDrive를 달고 나오는데요. M3, M4 최초의 M xDrive가 적용이 됩니다. 전자제어식 다판 클러치가 포함된 transfer case 사용으로 앞뒤 사이에 완벽한 가변 동력 분배를 제공합니다. Active M differential을 통해 후륜 사이에 완전한 가변 토크 분할을 제공하고 최적의 엔진 출력이 각 휠에 전달되어 접지력을 최상으로 유지합니다. 일단 이제 보시다시피 M xDrive 운전 모드가 새롭게 추가가 됐고, 사륜 스포츠, 그 다음에 후륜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사륜 스포츠 같은 경우에 후륜 위주로 구동력을 배분하는 사륜 모드고, 그 다음에 후륜 같은 경우엔 100% 후륜의 구동력을 배분하는 모드입니다. 원래는 이제 M5, M8에 적용된 지능형 사륜 구동 시스템인 M xDrive가 최초로 M3, M4에 도입이 되고, 강력한 엔진으로부터 나오는 동력을 네 바퀴 모두에 전달함으로써 가속 시간이 더욱 빨라지고 접지력이 향상이 됩니다. 자, 주요 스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3 컴페티션 이제 후륜 모델 같은 경우엔 510마력에 650토크를 자랑하고 있었고 1755kg의 공차 중량을 나타냈죠. 제로백 3.9초를 나타냈었습니다. 이번에 나오는 M3 컴페티션 M xDrive는 510마력에 650 토크는 똑같고 대신에 공차 중량이 1810kg입니다. 제로백은 대신에 3.5초로 약 0.4초 줄었습니다. M4 같은 경우에는 M 컴페티션 후륜 모델 같은 경우에 510마력 650토크를 자랑했었고 1745kg이었죠. 제로백은 3.9초였습니다. 이제 M xDrive를 달고 나오면 510마력 655로 토크는 똑같고 공차 중량은 1795kg입니다. 이제 제로백은 3.5초인데요. 사륜구동 시스템이 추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50에서 55kg의 무게만 증가했습니다. 이제 공차 중량이 조금 늘어나기는 했지만 그래도 완벽한 역사상 가장 빠른 M3, M4로 탄생이 됐습니다. 자, M3 컴페티션 M xDrive 출시를 기념해서 퍼스트 에디션을 온라인 한정으로 출시가 됩니다. 2021년 11월 16일 BMW 샵 온라인을 통해 단 6대만 판매 예정이고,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M4GD 826M bicolor 휠이 탑재가 됐고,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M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를 탑재를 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는 M 카본 버킷 시트, 색상은 이제 Yas Marina Blue라는 색상을 달고 나오고요. 이제 에디션 전용 색상은 BMW Individual Paint Chalk 색상을 달고 나옵니다. 주요 편의사양 및 출시 가격은 보여드리는 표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M4 Competition M xDrive 컨버터블 모델입니다. 하이라이트를 좀 살펴볼 텐데요. 4패널 구조의 soft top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기존 대비 40% 가벼워진 무게로 인해 낮아진 무게 중심, 그 다음에 Z folding 메커니즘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이 확장이 됐습니다. 최대 385리터고 최대 또 50km 이내에서 18초 내 열고 닫는 roof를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알루미늄 차체가 적용이 돼서 동급 최초로 도어, 엔진, 후드, front wing 모두 알루미늄이 적용이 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차량 경량화에 기여가 됐고 이로 인해서 또 연비가 향상이 됐겠죠. 그 다음에 이제 M xDrive 기본 적용이 되고 차량의 민첩성, 접지력, 가속력 향상에 기여했습니다. 제로백은 단 3.7초입니다. 국내 출시 사양 같은 경우엔 컨버터블 전용 옵션으로 이제 neck warmer가 이제 적용이 됐고 wind deflector가 추가로 옵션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M Drive Professional 10단계로 조절이 가능한 traction control, M 드리프트 분석기, 트랙 모드, M lap timer 포함이 됐고, 그 다음에 휠 디자인은 19인치, 앞쪽엔 이제 19인치, 뒤쪽에 20인치 M Forged double spoke 826M Jet Black이 탑재가 됐습니다. 내장은 full leather 메리노 가죽이 적용이 됐고 통풍 시트가 적용된 M 스포츠 시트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온라인 에디션이 출시가 됩니다. M Individual Paint Frozen Portimao Blue 색상을 달고 나오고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 그 다음에 soft top 색상은 Anthracite Silver, 대신에 이제 M 카본 bucket 시트를 달고 나오면 통풍 기능 및 neck warmer는 삭제가 됩니다. 16대 한정 판매고 이것도 11월 16일 BMW 샵 온라인을 통해 공개가 됩니다. 주요 편의사항 및 출시 가격은 보여드리는 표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M440i xDrive 컨버터블 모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렬 6기통 twin power turbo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엔진이 탑재가 됐고 사륜구동에 8단 스포츠 트랜스미션이 탑재가 됐습니다. 387마력에 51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로백은 4.5초고 최고 속도는 250km입니다. 연비는 9.6km입니다. 하이라이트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BMW 레이저 라이트를 만나볼 수 있고 휠 디자인은 19인치 더블 스포크 792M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M Adaptive 서스펜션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시트, 이제 통풍 시트가 포함된 스포츠 시트를 만나볼 수 있고 M Adaptive 서스펜션과 함께 neck warmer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제 M Adaptive 서스펜션 같은 경우엔 Driving Experience Control과 함께 연동된 전자식 제어 서스펜션이고 comfort와 스포츠 모드에서 차별화된 승차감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Adaptive 모드에서는 주행 상황에 맞게 자동으로 승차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주요 편의사양 및 가격은 보여드리는 표와 같습니다. 이제 퍼포먼스 패키지를 탑재하게 되면 100만원이 추가가 되고 M 스포츠 브레이크 레드 캘리퍼를 탑재가 되고 Anthracite Silver soft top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M 시트벨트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색상 같은 경우엔 Black Sapphire와 Alpine White, 그 다음에 Sanremo Green 색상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내장 색상 같은 경우엔 Bernesca Mocha와 함께 Merino Tartufo와 Merino Ivory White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Tartufo와 Ivory White는 120만원이 추가가 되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4시리즈 그랑쿠페 모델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제 3시리즈와 아무래도 차별화가 되었죠. 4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쿠페형 모델이고 더욱 대담한 디자인과 함께 강화된 운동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특징하고 장점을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엔 BMW 쿠페 라인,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짝수 시리즈에 들어가는 쿠페 라인을 만나볼 수 있고 운전자 중심의 인테리어 구성과 함께 존재감 있는 수직형 kidney grille과 함께 슬림형 head rear light 디자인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좀 스포츠한 면을 볼 수 있는데요. 최고의 핸들링과 steering 감각과 함께 역동적인 쿠페 비율, 그 다음에 적응형 M 서스펜션, 이거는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이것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제 최신 기술도 탑재가 됐죠. 지능형 개인 비서 기능과 함께 레벨 2 자율주행 후진 assistant, 이것도 이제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BMW Connected Drive와 함께 레이저 헤드라이트를 옵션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제 4시리즈 그랑쿠페 익스테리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존재감을 나타내는 kidney grille을 바로 눈에 띄게 만나볼 수 있고 최적의 냉각 효과를 위한 대형 공기 흡입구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이제 슬림 디자인의 LED 헤드램프와 함께 19인치 경량 alloy 휠 wide spoke 859M 디자인을 갖고 있고 새로운 디자인의 도어 핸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쿠페 형태의 디자인을 가진 frameless 도어와 함께 역동적 디자인을 위해 넓어진 rear wheel track과 shoulder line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제 기존 모델, 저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F body 대비 길이 143mm가 길어졌고 너비는 27mm가 넓어졌습니다. 높이는 53mm가 높아졌고 휠베이스도 46mm로 모두 증가했습니다. 이제 극단적으로 좀 짧은 overhang과 긴 휠베이스와 함께 그리고 rear wheel arch 위에 shoulder line을 통해 BMW 쿠페만의 역동적인 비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인테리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스포크 디자인의 M 가죽 steering wheel을 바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BMW Live Cockpit Professional을 만나볼 수 있고 이것은 이제 12.3인치 full 디지털 계기판과 함께 옆에 있는 12.25인치 고해상도 컨트롤 디스플레이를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만나볼 수 있습니다. head-up display도 기본으로 적용이 됐고 46mm가 증가한 휠베이스 덕분에 더욱 넓어진 뒷자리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두 개의 ISOFIX, 유아용 시트를 고정할 수 있는 ISOFIX가 기본 적용으로 됐고 이제 동급 최고 수준의 470리터 트렁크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제 뒷좌석 시트 4대4로 접히는 뒷좌석 시트를 접게 되면 최대 1290리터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자, 이것 또한 온라인 에디션으로 출시가 됩니다. M 스포츠 First Edition이라고 명칭이 되었고요. 정규 M 스포츠 trim 대비 추가 옵션은 M High Gloss Shadow Line, 이제 black kidney grille과 배기 팁을 만나볼 수 있고, 그다음에 BMW laser light, 적응형 M 서스펜션, 이제 Adaptive N 서스펜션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19인치 M Aero 휠 860M을 만나볼 수 있고 M 스포츠 브레이크 레드 캘리퍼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rear 스포일러와 M 시트 벨트, Driver Assistant Professional, Parking Assistant Plus, 마지막으로 하만 카돈 서라운드 사운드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11월 16일 BMW 샵 온라인을 통해 판매 예정입니다. 주요 편의사양 및 가격은 보여드리는 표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는 Black Sapphire, Sanremo Green, 그 다음에 Brooklyn Grey, Alpine White 이렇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가솔린과 디젤 모델 모두 적용이 됐고요. 인테리어 같은 경우엔 이제 알칸타라 Sensatec Black과 버네스카 Canberra Beige, 버네스카 모카, 버네스카 꼬냑, 버네스카 Oyster, 버네스카 Dakota Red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일단 차량 소개는 모두 마쳤습니다. 여러분께 이제 급하게 전해드리다 보니 말이 좀 버벅일 수도 있고 말이 굉장히 빨랐는데 조금 더 빠르게 고객님들께 안내드리고자 함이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늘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더욱 자세한 부분이나 차량에 관련한 상담이 필요하시면 코오롱모터스 BMW 삼성지점으로 전화 혹은 내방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도 좀 더 빠른 소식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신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